성경암송의 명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경암송학교 박종신 목사의 성경암송의 명언입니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거룩한 강요가 만나는 순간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사람의 능력은 무한합니다. 능력이 무한하다는 말은 그냥 사람들을 격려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 못한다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러나 막상 해보면 사람들은 엄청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자신도 놀라고 다른 사람들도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와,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지? 성경 암송이 바로 그렇습니다. 성경 암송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성경 암송이 어렵다는 분들을 위해 시조를 소개하곤 합니다. 성경 암송이 어렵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암송하고 또 암송하면 못 암송할 길 없건만은 사람들이 암송도 안 해보고 어렵다고만 하더라. 현대그룹의 고 정주영 회장은 언제나 안 된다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임자, 해보긴 해봤어? 정주영 회장도 그랬고 이병철 회장도 그랬습니다. 그 결과 황무지 같은 한국 땅에서 세계적인 기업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성경암송 전문 세미나에서 수료를 하기 위해서 100절의 말씀을 암송해서 시험을 봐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은 놀라는 표정을 짓습니다. 갑자기 눈에 동공이 커지고 입이 벌어집니다. 숨이 멎는 것 같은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한 표정과 행동에는 언제 그 많은 말씀을 다 암송할 수 있단 말인가, 마치 불가능할 것 같은 표정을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은 돼도 나는 안 돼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됩니다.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대인들은 3살 때부터 암송을 시작해서 13세에 치르는 바미츠바와 바트미츠바를 할 때까지 모세오경 5852절의 말씀을 암송합니다. 유대교 랍비들은 대부분 구약 전체인 23,214절의 말씀을 암송합니다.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결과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우리 한국인보다 지능지수가 훨씬 낮습니다. 한국인이 106이고 유대인들은 96에 불과합니다. 우리도 하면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성경 암송을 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다 그렇지만 특히 성경 암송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성경 암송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 시편 119편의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시편 119편의 마음이 뭐냐 묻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시편 119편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성경암송이 가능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이 성경암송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먼저 우리는 성경암송, 말씀 암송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만약 나에게 말씀 암송에 대한 사모함이 없다면 우리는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저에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세요. 주님, 저에게 시편 119편의 마음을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절실하게 깨달은 것은 성경암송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사모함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거룩한 강요가 있어야 합니다. 강요라는 단어에 거룩함이라는 형용사를 붙인 이유는 성경 암송을 강요하는 것은 거룩한 것이며 성경적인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강요라고 붙였습니다. 만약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성경 암송을 강요했다면 이것은 그냥 강요가 아닌 거룩한 강요임을 알고 힘을 내셔야 합니다. 절대로 억지가 아닙니다. 성경 암송에 대한 거룩한 강요 없이 성경 암송에 성공하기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암송의 중요성은 알지만 지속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위에서 성경 암송을 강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위에서 성경 암송에 대한 강요가 없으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성경 암송이나 참 좋은 것 같은데 성경 암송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고 또 성경 암송을 하라는 사람도 없고 따라서 굳이 암송할 필요가 없는 것이구나. 우리가 학교에 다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학교의 교사로부터 공부에 대한 강요를 받기 때문입니다. 또 친구들을 통해 보이지 않는 강요를 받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사람은 정상이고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으로 여겨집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은 좋은 것이고 공부를 못하는 것은 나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학교가 보여주는 보이지 않는 강요입니다. 학교 외에선 공부를 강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강요를 통해서 공부하는 것을 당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위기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또 선의의 경쟁심이 발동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공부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등록하여 다니는 것입니다. 강요를 하는 것이나 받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은 아니지만 강요가 없이 스스로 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강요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럼 성경암송에 대한 성경의 입장은 무엇일까요? 강요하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6장 6절부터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7절에 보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무엇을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는 목적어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자녀에게 무엇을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말씀일까요? 그런데 6절로 올라가면 그 목적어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는 것을 먼저 부모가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강요하라는 것입니다. 즉, 부모의 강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강요를 하되 어떻게 하라고 했죠? 부지런히 하라는 것입니다. 한두 번 하는 것이 아닌 계속 반복해서 부지런히 강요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5852절의 암송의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뛰어나게 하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비결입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의 뛰어남에 놀랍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세상을 주도하는 비결은 5852절을 암송하는 작은 기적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작은 기적이 큰 기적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강요의 기적, 거룩한 강요의 기적입니다. 자녀들의 교육은 민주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 알아서 하도록 하면 안 됩니다. 물론 어떤 부분에서는 자유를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들이 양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한 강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행위를 강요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스스로 성경 암송을 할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 목사님들, 선생님들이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 암송은 거룩한 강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강요는 한두 번의 강요가 아닌 부지런한 강요, 반복의 강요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곤고한 시간에 남는 것은 성경 암송과 찬송밖에 없습니다. 가장 어렵고 곤고한 상황에서 가장 절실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죽음 앞에 서 있을 때, 사업이 망해 어찌 할 바를 알지 못할 때, 믿었던 사람들이 배신하고 떠나갈 때, 병이 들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가장 곤고하고 가장 외롭고 가장 어두운 시간에 당신과 함께하는 것은 당신의 마음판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주위에서 힘내라는 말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멋진 설교도 감동스러운 이야기도 친구의 조언도 별다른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마음판에 새겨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곤고한 상태에 있는 당신을 살릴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암송은 우리 영혼에 대한 최고의 보장 보험입니다. 따라서 만약 누가 성경암송을 강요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아무도 성경암송을 하지 않는 세상에서 가장 인기 없는 성경암송을 강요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일 것입니다. 사실 이 역할을 해야 할 사람은 당신이 속한 교회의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목회자들은 성경암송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성경암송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성경 암송을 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성경 암송을 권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안 하는 것을 어떻게 강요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 암송을 하지 않는 목회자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성경 암송을 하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맹신해서는 안 된다. 과연 그렇다면 지나치게 맹신할 만큼 해보기는 하셨습니까? 그런 목회자들의 특징은 성경 암송보다는 성경 통독이나 큐티를 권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도 말씀을 사랑하는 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암송은 입증이 되지만 성경 통독이나 큐티는 입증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통독이나 큐티를 했다고 하면 그냥 했는지 알지만 성경 암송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결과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암송을 한 목회자인지 안 한 목회자인지는 설교 한 편만 들어봐도 다 알 수 있습니다. 마음판에서 나오는 말씀인지 머리에서 나오는 말씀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모두들 귀에 듣기에 좋은 말만 하는 세상에서 귀에 거스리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당신의 선지자입니다. 우리 주위에 성경 암송을 강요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십시오 라고 하는 목회자가 있다면 그 사람이 이 시대의 진정한 선지자이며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강요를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강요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의 말을 귀하게 듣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런 강요를 위해 존재하는 성경암송학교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오늘의 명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과 거룩한 강요가 만나는 순간 삶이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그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것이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거룩한 강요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큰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